너무 기특한 거 있지.
너무 맛있다 이거.
할머니가 국문을 모르셨대. 이제 겨우 한글 학교 가가지고 한글을 띄셨대.
어머머.
할머니 연세인데도. 그래서 이제 웬만한 거는 다 읽으시고 문자도 보내신대.
어.
그래서 할머니랑 특별하게 올해 가기 전에 뭐 같이 먹고 싶다네요.
어.
응. 뭐가 좋을지 이렇게 보냈는데 그래 그래 그래.
할머니에게 뭘 맛있는 걸 사주고 싶구나 이런 손녀의 마음.
난 진짜 그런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밭일, 낮에는 밭일 하시고 잠깐 내서 가서 막 국어 배워서 시 쓰시는 어르신들이
맞아, 검정고시 가고 막 이런 거.
그래, 있어요, 있어요.
있어요. 한충자 할머니신데 이 할머니가 쓰신 시야. 내 손이라는 시야, 내 손. 쭈글쭈글한 내 손. 씨감자 닮아 세월을 말해주는 것 같다.
씨감자.
언제 제대로 만져준 일 있었나. 써먹기만 했지. 약 한 번 발라준 적 있었는가.
아이고.
아,
심줄 툭툭 솟아나고 검버섯 꽃잎 피듯 한다.
와.
검버섯이 꽃잎이들 한대.
그러니까 참.
진짜 이런 게 스웩인 것 같아, 스웩.
그러니까
아.
요즘 친구들이 말하는 이런 게 스웩이지, 진짜.
그래 스웩이지.
북카페 같은 데 가서 요즘 애들 할머니랑
할머니랑
할머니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.
같이 북카페 가서 인테리어를 책으로만 이렇게 해놓은 데도 너무 많잖아.
좋아하시니까.
그러면 거기 가서 원하는 책도 하나 읽으시고 뭐 숙제할 거 있으면 좀 가지고 가서 약간 요즘 애들이 노는 것 같지만 할머니도 지금 이제 공부를 같이 배웠으니까
맞아요, 맞아요. 약간 힙한 곳 이런 데 가도 좋을 것 같아요.
가서 진짜 밀크티 하나만 먹어도.
나는 그 생각해봤어. 가장 긴 메뉴의 음식을 시켜보는 거 어떨까?
아!
아, 한글을 이제 뗐으니까.
이러면 할머니가 읽는 거지.
그리고 되게 뿌듯해하실 것 같아.
할머니는 어떤 맛보다는 내가 그 한글을 읽었다는 거에 그 뿌듯함이 그건 음식으로 못 누르거든.
맞아, 맞아.
돼지 두루치기. 응, 6자.
그냥 그런 건 있죠. 무슨 아니면
카라멜 마끼아또.
그래, 그것도 길지.
제주도 녹차를 넣은 몽환 무슨 뭐,
는? 그렇지.
삼겹살.
그것도
제주도
네, 그런 거 같아요.
길지.
녹차를 먹고 자란 돼지.
자란 돼지 삼겹살.
지를.